안녕하세요, 현입니다. 자, 유엑스링크 재단 측에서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어제 날짜까지 진행한 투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 달에 한 번씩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약 일 퍼센트의 물량을 재단에서 buyback을 한다라는 투표 내용인데요. 이 투표 내용이 결국에는 백 퍼센트 찬성으로 어제 날짜로 승인이 되면서 어제 하루간 무려 유엑스링크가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십 원대에 있었다가 오랜만에 이십 원대까지 올라온 소식인데요. 자, 그래서 유엑스링크에서 어제 날짜로 승인된 buyback 전략적 비축이라는 십이월 달부터 즉시 효력을 발휘하게 돼서요. 전략적 준비금 구축에 나서게 됐습니다. 이 프로젝트 수익을 통해서 매달 최소 공급량의 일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다 보니까 꽤나 많은 금액이 buyback이 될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국내 물량들이 swap이 되기 전까지만 해도 이 영 점 영사 달러 근처의 오십 원대에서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었지만 가장 처음으로 이 빗썸 물량들이 넘어오게 되는 십이월 일일 날짜로 팔 퍼센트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십이월 사일 날짜로 업비트 물량들이 출금 서비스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넘어오지 못한 물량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매도에 대한 물량들이 쏟아졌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의 추가 하락이 업비트 토큰 swap이 완료가 되면서 추가적인 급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십오 원대까지 바닥을 찍은 이후에 우선 가장 첫 번째로 지난주에 바로 일본에서 유엑스링크 캠페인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캠페인 소식과 함께 사십사 퍼센트의 추가 급등이 나왔었는데요. 그리고 십 원대에서 오랜만에 사십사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한 차례 물량 정리 흐름이 나오고 그대로 횡보를 하다가 어제 날짜로 이 buyback 프로그램이 승인이 되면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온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요, 이 재단 측에서 십이월 첫째 주에 일본 도쿄에서 meetup이 있었습니다. 자, 이 meetup이라는 건 신규 상장을 하기 전에 meetup을 하게 되는데 가장 최근에 meetup을 하고 신규 상장한 이 모멘텀 코인도 서울에서 오프라인 meetup을 개최를 하고 결국 업비트 상장까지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십이월 이십이일 날짜로 일본에서 유엑스링크가 캠페인을 열게 되면서 한 차례 일 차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런 급락이 나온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국내 물량들이 가장 많았었던 유엑스링크였기 때문에 토큰 swap이 완료가 되고 이런 출금 서비스가 진행이 되면서 이런 물량 던지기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었지만 이미 바닥 구간에서 이런 세력들의 매집 파동 확인되시죠? 이런 구간에서 매집 파동이 나타나고 바닥을 찍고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미 일 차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요.
유엑스링크를 앞으로 우리 홀더님들이 국내 거래소에서 매도를 못하셨다라고 한다면 이 두 자릿수에서 다시 한번 이전의 가격대까지 단계별로 회복하는 흐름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대폭락 이후에 많은 개인들은 이 공포 장세로 떠나게 됐고요. 어제 재단에서 발표한 이 buyback 프로그램으로 이 일본 추가 상장 소식과 함께 한 번의 대형 펌핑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인데요. 자, 실제로 지금 재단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보시면 이 해킹 사태로 인해서 던지지 못한 물량들을 여전히 그대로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재단 물량은 아직 매도되지 않았고 환율로 계산했을 때 오십칠억가량의 물량을 여전히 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문제가 됐던 해킹 사태로 인해서 십 원대의 바닥 구간이 나왔지만 이미 바닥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세력들도 매집을 시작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재단들의 물량 이동이 나타나게 되면 매도에 대한 일 차 준비가 시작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이 재단들은 많은 물량을 매도하기 전에 이 재단의 지갑 주소에서 외부 지갑 주소로 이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많은 물량들을 전송을 하는, 즉 지갑 이동을 하게 되면서 매도에 대한 흐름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재단뿐만 아니라 많은 고래들도 지갑 이동을 하게 되면 매도에 대한 준비가 시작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고래 지갑에서 며칠 동안 많은 물량들이 옮겨지기 시작을 하게 되면서 결국 매도의 흐름이 나타나기 때문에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재단 물량이 락업이 해제가 되면서 buyback 프로그램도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요. 이 재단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시장에 던지기 위해서는 우선은 가격 회복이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이미 오백 원대에서 십 원대까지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내년 락업 해제 시점 맞춰서 재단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도 매도를 하려면 반드시 일 차적인 가격 회복이 지금처럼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정보가 없으셔서 십 원대까지 가지고 왔다라고 하신다면요. 제가 분명히 업비트에서 많은 유튜버들이 상폐빔이 나온다라고 팔 원이 될 때까지 얘기를 했을 때 제가 백 원에서 이제 막 유엑스링크가 가격이 떨어졌을 때 추가적인 폭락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유엑스링크 마지막까지 상폐빔이 나온다라고 많은 유튜버들이 얘기를 했는데 제가 십일월 일일 날짜 방송에서 지금 해외 거래소에서는 육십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그 가격대까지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제가 유엑스링크가 이제 막 백 원에서 내려왔을 때 상폐빔이 아니라 육십 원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날짜 방송인데요. 십일월 이일 날짜로 실제로 유엑스링크가 육십 원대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방송 보셨듯이 앞으로 이 유엑스링크가 추가적인 대형 펌핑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은 재단의 물량들이 내년에 lockup 해제 일정을 앞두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바이백 프로그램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일본 추가 상장이 임박했기 때문에 대형 펌핑이 한 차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업비트에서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다라고 한다면요, 일월 삼일까지는 반드시 출금을 완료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영상 뒤에 출금하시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겠지만 이미 바닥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요. 추가적인 대형 펌핑이 나오기 전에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재단 물량들이 이동이 되는 순간 매도에 대한 준비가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제가 유엑스링크에 대한 탈출 일정 안내를 보내드릴 건데요. 우선은 해외 거래소로 아직도 이동 작업을 하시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제가 해외 거래소 이동 방법 이미지로 깔끔하게 정리한 파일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일월 삼일까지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바닥 구간까지 내려와서 어차피 휴지 조각이 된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오히려 바닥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추가 폭등 시점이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업비트에서 유엑스링크 탈출을 한 차례 놓치셨다라고 한다면요. 앞으로 나오는 추가 폭등 시점에서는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재단들도 결국에는 해킹 사태로 인해서 모든 유엑스링크 재단 측에서 준비하고 있던 게 그야말로 올스탑이 되면서 재단 물량을 못 던진 상황이기 때문에요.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매도 타이밍에는 이번에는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삼공오 육사일사 번호로 유엑스링크라고 종목명 작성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업비트 해킹 사태 때와 마찬가지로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아래 보시면 좋아요 버튼 보이시죠? 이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금전 요구 없이 보내드리는 정보기 때문에 좋아요 버튼은 반드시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단들의 물량이 한 번에 풀리는 순간 대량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급락에 대한 피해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매도에 대한 부분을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번호로 유엑스링크라고 문자 보내주셔서요. 이 유엑스링크의 가격 회복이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세 가지 탈출에 대한 일정 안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